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변액보험 판매관리사 자격시험 대비 사월 실전 문제풀이 과정 첫 번째 시간 일 번에서부터 이십 번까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보죠. 자, 일 단계 매매거래 중단은 최초로 코스피 한국종합주가지수가 전일 대비, 전일 종가 대비죠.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경우에 발동된다. 자, 이 문제 간혹 출제가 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자, 처음으로 이제 전일 종가 대비 첫 번째로 어, 이제 매매거래 중단 일 단계로, 어, 발동되는 기준이 십 퍼센트냐, 몇 퍼센트냐, 이걸 이제 물어보는 문제죠. 거의 대부분이 일 단계 이 그 몇 퍼센트 하락이냐를, 어, 자주 물어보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가 아니라 팔 퍼센트가 맞죠. 그래서 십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보험 계약자는 보험회사의 승낙을 얻어야지만 보험 종목, 보험기간, 보험 가입 금액 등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자, 보험 수익자의 변경은 보험회사의 승낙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쉬운 문제죠. 삼 번 보겠습니다. 특별계정 변액보험의 평가는 매일 주식채권 가격이 매일 변하니까요. 시가법에 의해서 평가하는 것이 원칙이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매일 시가법이죠. 시가평가에 의한, 의해서 평가를 하는 것이 특별계정. 예, 일반적으로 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이제 주식과 채권에 투자하는, 어, 이런 투자형 상품은 공통적으로 매일 시가법에 의해서 평가를 한다라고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은 최저 사망보험금 보증을 하지요. 이 보증을 위해서 별도의 보증 비용을 부과를 합니다. 부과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금융시장 거래 비용, 거래 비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거래 비용에 대한 문제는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거래 비용이 늘어나느냐 아니면 줄어드느냐, 주로, 어, 네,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틀린 오답을 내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문제도 동일하게, 어, 거래 비용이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를 가지고 물어보고 있는 문제입니다. 일 번 한번 보죠. 금융시장이 조직화되고 효율적으로 발달하게 되면 당연히 투자자들이 에, 어, 부담하는 거래 비용은 크게 줄어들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단 틀린 지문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탐색 비용이란 금융거래 의사를 밝히고 거래 상대방을 찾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말한다. 맞는 지문이죠. 정보 비용은요? 금융자산의 투자 가치를 평가해야 되겠죠. 이게 얼마짜리인지, 예, 필요한 정보를 얻는데 소요되는 비용을 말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사 번 탐색 비용은 자금이 필요한 사람이 자금에 여유가 있는, 즉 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데 소요되는 비용이다. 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틀린 지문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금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많은 분들이 이 변액 자격 시험에 이제 내용이 이제 많죠. 내용이 많죠. 특히 이제 금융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좀 새롭게 여러분들이 이제 받아들이셔야 되는 이제 용어라든지 개념 자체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이 시험 문제가 출제되는 부분은 실은 공통적으로 출제되는 부분들은 딱 좀 정해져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금리죠. 그래서 금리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께서 잘 이해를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틀린 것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한국은행은 통화정책 운영 체계로서 물가 안정 목표제를 채택하고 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인상하거나 인하합니다. 최근에 금리 인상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이 많으신데요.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리고 떨어, 어, 이제 인하시킬 때는 가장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물가입니다. 물가. 그래서 통화정책 운영체계, 조금 어려운 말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기준은 뭐냐? 바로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금리를 인하 내지는 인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은 맞는 지문이 되겠죠. 이 번. 이 지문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죠. 자, 실질금리는 명목금리에서 기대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률을 뺀 금리를 말한다. 맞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어, 오답으로 나올 때는요, 이 실질금리와 명목금리를 바꿔서 이렇게 출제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꼭 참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 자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 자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금을 더 필요로 한다는 거죠. 즉 빌리고자 하는 사람이 많으면 당연히 금리는 올라가야 되는 것이 맞겠죠. 그래서 틀린 지문은 일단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 어떤 지문인지 한번 살펴보죠. 기업 입장에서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대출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겠죠. 많이 내야 돼. 그럼 금리를 부담하면서까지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할 것이냐? 그럼 훨씬 더 물건을 팔아서 벌어들이는 이익이 많아야, 그죠? 이자를 높게 지급하고서라도 돈을 빌리겠죠. 예, 수익률은, 어, 제품을 팔아서 벌어들이는 수익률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금리가 오르게 되면 아유, 이 이자 비용을 부담할 수 있을까? 그래서 자금을 빌리고자 하는, 즉 자금의 수요가 줄어드는 것이 맞습니다. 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금융투자업자의 고유 업무는 무엇인가? 자, 이 문제도 뭐 자주 출제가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금융투자업자, 뭐 대표적으로 증권회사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구의 명의로 하든, 자, 키워드는 자기의 계산으로. 자기의 계산이 무슨 뜻입니까? 자기가 다 책임진다는 뜻이죠. 금융투자 상품의 매도, 매수, 증권의 발행, 인수 또는 그 청약의 권유, 청약, 청약의 승낙을 영업으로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자기의 계산, 자기가 다 책임진다. 자기 돈으로 자기가 책임진다는 거죠. 투자, 매매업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투자 중개는요, 자기 돈이 아니고 타인의 계산으로 다른 사람이 책임을 지는 거.
자기의 계산은 자기가 책임지는 거. 이렇게 여러분께서 구별을 해주시면 매매와 중개의 개념으로 이 두 가지를 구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의 변액보험과 투자신탁의 비교 설명에서 틀린 것은, 자, 이 문제가 조금 저는 조금 음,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이게 어, 투자신탁과의 비교냐 아니면 투자회사와의 비교냐. 자, 시험 문제는 보통 이제 투자신탁과 투자회사의 비교 설명이 그동안 많이 나왔는데 어, 이번 문제는 변액보험과 투자신탁의 비교 설명으로 어, 이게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만 음, 조금 다르게 비교를 했네, 뭐 이런 느낌이다 라는 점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틀린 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자산운용은 변액보험은 특별계정에서 하는 거 맞네요. 투자신탁은 신탁계정 에서 하죠. 예. 그 다음에 투자자의 법적 지위는 변액보험은 피보험자, 투자신탁은 수익자. 자, 투자신탁의 투자자의 법적 지위는 수익자인데 변액보험의 투자자의 법적 지위는 피보험자가 아니고 계약자, 보험 계약자가 법적 지위, 투자자의 법적 지위로 봐야 될 것 같아서 예, 나가 일단 틀린 지문이 될 것 같습니다. 다 근거 법률 한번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은 당연히 보험 상품이기 때문에 보험업법, 그 다음에 투자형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본시장법에 근거를 하고 있는 법률에 통제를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신탁은 신탁법, 자본시장법 다 맞는 거고요. 투자 책임은 예, 변액보험 계약자가 부담하죠. 예, 회사가 보험회사가 부담하는 거 아니죠. 투자신탁 역시 어, 투자회사가 부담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자가 부담하는 자기 책임의 원칙은 공이 어, 둘 다 똑같이 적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금조달 비용지수 코픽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야, 이거 코픽스 되게 오랜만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코픽스는 이게 대출, 주택 주로 주택담보대출의 기준금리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일반적으로 이 코픽스 금리 플러스 알파, 가산금리 이렇게 해서 대출금리를 결정을 하죠. 예전에는 씨디, 양도성 예금증서 유통수익률 플러스 가산금리로 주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어, 은행이 대출을 하기 위해서는 자금을 조달을 해야 되겠죠. 이 조달하는 금리를 기준으로 플러스 가산금리인데 양도성 예금증서 유통수익률 하나만 가지고 하니까 이 좀, 음, 어떨 때는 좀 왜곡이 좀 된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의견들을 반영을 해서 그러면, 어, 여러 자금 조달 수단인 여러 상품들의 예금 상품들의 어, 금리를 가중평균해서 산정을 하자라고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자금조달 비용지수 코픽스입니다.
최근에는 설, 이 출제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설명을 전제로 해서 일, 이, 삼, 사 번 어떤 지문이 틀린 지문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금융기관 주택담보대출의 기준금리로 사용되고 있는 금리지수이다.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죠. 맞는 지문입니다. 이 번 국내 팔 개 은행이 제공한 자금 조달 관련 정보를 기초로 하여 산정이 된다. 예, 대표적인 여덟 개 은행, 예, 팔 개 은행의 이, 어, 여러 이제 수신상품들이 있겠죠. 예, 그 수신상품들의 가중평균 금리를 종합해서 산출을 합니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삼 번 지수 산출 대상 자금 조달 상품은 정기예금, 정기적금 맞고요. 금융채, 후순위채하고 전환사채는 이게 금리가 일반적인 조달금리로 보기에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후순위채와 전환사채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지금까지 저도 거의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새로운 문제인데 여러분께서 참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품으로 이걸 다 외우실 수는 없으니까요. 야, 일반적인 상품을 가지고 이게 기초로 산정이 돼야 되는데 후순위채, 후순위채는 뭐 우리가 어, 여러분께서도 이제 공부를 하셨겠지만 채권은 채권인데 채권들 중에서 만약에 파산했을 때 일반적인 채권자 다 갈라주고도 돈이 갚고 난 다음에도 남으면 갈라준다라고 하는 것이 후순위채죠. 그래서 얘는 금리가 높아요. 자, 이런 특수한 자금 조달 대상은 어, 코픽스를 산정하는 어, 예, 그 수신 자금으로서, 어, 수신금리로서는 음, 좀 적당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음, 틀린 지문은 삼 번이 되겠고요. 사 번은 변동금리는 이 자금 조달 비용 지수를 기준으로 일정 폭의 가산금리 알파를 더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금융채 중에서 후순위채 및 전환사채는 포함이 되질 않습니다. 음, 거의 뭐 처음 나오다시피 한 문제니까 여러분께서 막 특이한 문제다라는 것 정도 알아두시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히려 일 번, 이 번, 사 번 지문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면 어, 자금조달 비용지수 코픽스에 대한 문제가 나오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다 맞힐 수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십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투자자가 A 회사로부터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언제까지 주식을 매수해야 하는가? 이 문제는 뭐 일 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나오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닙니다. 과거에는 자주 출제가 되었습니다만은, 어, 이 문제도 저 되게 오랜만에 또, 어, 접하게 되네요. 자, 배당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에게 배당을 해주는 거죠. 예, 주주에게 배당을 해줍니다. 그러면 주주가 되기 위해서는 주식을 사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 주식을 사고 난 다음에 주식이 자기 계좌에 들어오는 날, 즉 뭐 주식이 들어와야 주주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삼 영업일이 필요한 거죠. 삼 영업일. 삼 영업일 이후에 주식의 인수도, 결제와 인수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내용 한번 보죠. A 회사는 십이월 결산법인입니다. 십이월 결산법인이면 십이월 삼십일일 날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삼십일일 날 주식을 가지고 있으려 그러면, 자, 삼십일일에서부터 뒤로 삼 일을 한번 역으로 카운팅 해보죠. 삼십일일, 삼십일, 이십구일 날에는 사야 삼십일일 날 주식이 들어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마지막 거래일이 삼십 일이에요. 삼십 일. 그죠? 그러면 삼십 일, 삼십일 일은 거래가 안 되는 거니까 삼십 일부터 역으로 삼 일을 카운팅을 해야, 자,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일에는, 이십팔 일에는 예, 주식을 사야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 날 주식이 들어와서 예, 결산법인, 즉 십이월 결산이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날 주식을 보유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보겠습니다. 채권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채권은 보통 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전반적인 개념에 대한 설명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틀린 지문 뭔지 한번 살펴보죠. 일 번 채권은 만기까지 보유할 수 있죠. 그러니까 만기 때까지 이자 꼬박꼬박 받죠. 중간에 돈이 필요하다. 만기 이전에 유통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를 해서 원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맞는 지문이네요. 이 번 채권을 발행할 수 있는 주체는 법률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나 채권 발행 못합니다. 삼 번 채권은 기업의 소유권을 나타내는 증서이다. 자, 기업의 소유권, 기업의 소유권은 채권이 아니라 주식에 대한 설명이죠. 채권은 그냥 돈을 빌려준 것일 뿐입니다. 돈을 빌려줬다라고 하는 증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채권 가격은 유통수익률에 반비례한다. 금리가 올랐다, 채권 가격은 떨어졌다. 예, 이렇게 우리가 반비례한다라는 개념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고, 정답은 틀린 지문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다음 중 종합소득에 합산되지 않는 소득은 무엇입니까? 자, 얼핏 보면 종합소득에 합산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분류소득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요. 자, 대표적인 분류소득은 어떤 겁니까? 아예 그냥 빼는 종합소득에 합산하지 않고 분류과세하는 것은 양도, 그죠? 오랜 기간 보유한, 그다음 퇴직, 그죠? 이 두 가지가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이 종합소득에 합산되지 않는 대표적인 분류과세를 하는 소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십삼 번 다음 중 금융소득의 과세 방법에 대해서 틀리게 설명한 것은 금융, 세금에 관련된 부분이 어, 채권보다 채권이 한 두 문제, 뭐 많으면 세 문제, 어, 보통 한 두세 문제인데 요즘에 이 세금 쪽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좀 늘어났다는 점 여러분께서 꼭 알아두시고요. 세금 쪽에 관련된 공부를 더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번 금융소득 중 비과세 및 분리과세 소득 제외한, 제외하죠. 이미 비과세 분리과세 다 했기 때문에 예, 금융소득에 포함을 합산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외하고 난 다음에 종합과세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판단하는데, 이 종합과세 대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판단하는 금액이 이천만 원이지 천만 원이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틀린 지문은 일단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금융소득은 이자 배당소득을 다 총칭하는 개념이죠. 삼 번 분리과세되는 금융소득은 원천징수로 납세 의무가 종결됐죠. 그죠? 분리과세 이미 해버렸기 때문에 일 번에서 제외한다 그랬죠. 예, 사 번 금융소득 종합과세 여부는 개인별 연간 금융소득의 합계액 얼마? 이천만 원. 부부 합산 아니다. 요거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십사 번 다음 표 내용 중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자, 괄호는 세 가지 예정 기초율 외에도 계약 유지율, 판매량, 목표 이익 등 현금 흐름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요소들을 반영을 합니다. 자, 세 가지 예정 기초율만 가지고 어, 산정을 하는 것이 삼, 이 원 방식이고요. 세 가지 플러스 다양한 요소들을 반영하는 것은 현금 흐름 방식이니까 일 번 아니면 이 번이 정답이겠네요. 예, 어, 다양한 요소들을 반영하며 변액보험 기초율도 회사별 상황에 맞는, 자, 현금 흐름 방식 하면 바로 최적가정, 최적가정으로 한다. 이 최적가정 굉장히 시험 문제 많이 출제가 되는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자, 보수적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삼, 이 원 방식에 적용이 되는 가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전문보험계약자에 해당하지 않는 대상은, 자, 전문보험계약자가 아닌 것 찾는 거죠. 자, 한국은행 전문보험계약자죠. 금융기관, 지방자치단체 다 예, 어, 전문보험계약자에 해당이 됩니다. 자, 주권 비상장법인. 상장법인은 전문보험계약자에 해당이 되죠. 근데 비상장입니다. 비상장이면 실은 법인 중에서도 직원 한 두 명, 세 명인 이런 법인들도 실은 많이 있죠. 그래서 주권 비상장법인은 전문성이 있는 보험계약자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다음 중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대상. 자, 이건 뭐냐면 세액공제냐? 그럼 세액공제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게 뭐가 있죠? 예, 바로 예, 소득공제냐, 이걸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국민건강보험, 고용보험, 장기요양보험료 다 소득공제가 되는 거죠. 세액공제가 되는 것은 보장성 보험료.
맞습니까? 예. 보장성 보험료뿐만 아니라 연금보험료도 예, 어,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세액공제가 되죠. 그래서 보통은 뭐 세액공제고요. 우리 교재에서는 이 세 가지 건강보험, 고용보험, 장기요양보험료는 소득공제가 된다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이 문제도 과거에는 좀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잘 기억을 하고 있으셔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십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 표의 저축성 보험의 보험차익 비과세 요건. 보험차익 비과세 요건 세 가지가 있었죠. 예, 어, 일시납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저축성 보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종신연금 있었죠. 자, 다음 표의 저축성 보험 보험차익 비과세 요건으로 맞는 금액은 무엇인가? 자, 일시납 저축성 보험에 대한 어, 보험차익 비과세 요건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네요. 최초 납입일로부터 만기일까지 기간은 십 년 이상, 계약자 일 명당 납입할 보험료 합계액은 일억 원. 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뭐 과거에는 이억 원이었죠. 이천십칠 년 사월 일일 이후 어, 체결하는 보험계약의 경우에는 일억 원까지 비과세 혜택이 주어집니다. 십팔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의 도입 필요성이 잘못 연결된 것은, 자, 변액보험의 도입 필요성도 굉장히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거의 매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 반드시 확인을 해 두셔야 될 부분입니다. 자, 잘못 연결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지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험 소비자, 보험금의 실질가치 보장 및 상품 선택권 확대. 소비자에 대한 설명이 맞네요. 일 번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이 번 보험회사 낮은 리스크에 대한 공격적 운영으로 보험경영의 안정성 증가. 자, 리스크가 높으니까 보험경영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변액보험을 도입을, 도입을 하는 거지. 낮은 리스크에 대한 공격적 운용을 하게 되면 오히려 안정성은 떨어지겠죠. 자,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이 지문의 표현이 굉장히 이 지문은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께서 꼭 어, 눈으로라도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잘못 연결된 것은 일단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모집 종사자, 보험시장의 확대, 상품이 새로 늘어났죠. 수입 증대, 전문성 제고할 수 있습니다. 국가경제 어, 측면에서는 주식 채권 투자 증가하겠죠. 변액보험 다 주식 채권으로 투자하는 상품이니까 보험시장 및 자본시장 발전에 기여를 하는 어, 이런 필요성으로 변액보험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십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변액보험에 대한 법적 하위 규정이 잘못 연결된 것은, 자, 이 문제는 저도 이렇게 보면서 이게 정말 출제가 된 <laughs> 문제가 맞냐, 그 다음에 이게 정확한 질문이 맞냐, 이거 가지고 저희도 뭐, 어, 논의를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뭐 이런 표현들은 정확하게 이게, 어, 딱 맞는 질문이냐, 맞는, 어, 예, 질문이냐, 또는 지문이냐, 이 두 가지가, 어, 조금 이렇게 명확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설명은 드는데요. 일단 어, 이런 시험 문제의 유형이 처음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험업법, 법률이죠. 보험업법 시행령은 보험업법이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시행령이 되는 거죠. 보험업 감독 규정, 예, 보험업을 감독하는 규정, 그 다음에 보험업법 시행규칙. 이렇게 보면 일단 상식적으로 바라다 보게 되면, 자, 어, 모법이 있겠죠. 보험업법, 보험업법 시행령. 그러면 보험업법이 모법이 되겠죠. 그죠? 감독을 하는 것은 금융감독은 금융위원회니까 어, 보험업 감독 규정이 있을, 있, 있겠고요. 보험업법을 그러면 모법이 어, 법률로 있기 때문에 시행규칙은 금융위원회냐, 이렇게 이렇게 추론을 할 수밖에 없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일단 보험업법 시행령은 금융위원회 훈령이 아니라 바로 모법인 보험업법, 대통령에서 정한 어, 보험업법에 대한 시행령이기 때문에 금융위원회의 훈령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고요. 대통령령으로 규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쎄, 이 문제가 앞으로도 이런 유형이 많이 나올 것이냐라고 하면 저 개인적인 생각은 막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이게 하위 규정이냐 아니면 어, 이런 어떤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에 대, 대해서 어, 이게 대통령령을 우리가 하위 규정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냐, 뭐 이런 데 조금 논란이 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아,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구나라는 것 정도만 여러분께서 그냥 봐주시면 좋겠다라는 것 정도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보겠습니다. 다음 표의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자, 변액보험은 투자, 금융투자회사 상품처럼 투자 결과에 대한 책임 역시 전적으로 누가 부담합니까? 예, 투자 신탁이 됐든 변액보험이 됐든 이런 투자형 상품은 예, 자기 책임의 원칙, 즉 투자자가 책임지는 거죠. 그럼 변액보험의 투자자는 계약자가 바로 투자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자에 대한 결과는 보험 계약자가 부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풀이 첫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두 번째 시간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